어, 이제 이 열기를 몰아서 어, 다음 순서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어, 엄청난 게스트를 모셔봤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멜로망스의 정동환 씨입니다.
계속 나왔어요. 우리 아들이 좋아하거든. 우리 아들 피아노 치니까.
아, 안녕하세요. 멜로망스 피아노 치고 있는 정동환입니다. 아, 오늘 어, 마지막 회차라고 아주 연주를 불사르고 계시네요. 자이로 씨.
네, 손톱이 어, 갈라졌어요.
괜찮아요?
아, 네, 네. 손톱이 지금 반밖에 안 남았네요.
어, 자이로 씨 그 관리 받으시지 않으세요?
저 안 받아요.
관리 안 받으세요?
어, 전 안 받고 저 기타가 따로 관리해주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하니까.
어, 저랑 한번 같이 받으러 가죠.
어, 그럴까요? 동환 씨 손톱 좀 한번 봐도 될까요?
예, 저희 집 앞에 저는 거의 뭐 완벽하죠.
죄다 물어뜯었구만. <laughs> 네, 깔끔하네요, 손이. 어, 네.
그렇죠.
동환 씨 원래 저번 주에 그냥 나오고 안 나오시기로 하지 않았나요?
그러려 했는데 또 사실 또 공연은 막공이지 않습니까?
네네.
예, 그리고 오늘 진짜 막공에 오신 여러분들이 가장 저는 승리자라고 생각을 해요.
그, 그렇죠. 막공이 언제나 뭔가 회포를 푸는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예, 막공이 진리죠. 그리고 또 연주도 물도 오르고 정말
오늘 동환이 모자 너무 귀엽죠? 아까 쓸까 말까 고민했는데 제가 쓰라 그랬어요.
맞아요.
너무 잘 어울려. 뭐라, 뭐라고 하셨어요?
파트라슈 같다고.
아, 아까 동환 씨가 아까 어, 나 오늘 약간 파트라슈의 개 같지 않니? 그래서 파블로프의 개 아니냐.
그러니까 파트라슈의 개라 그런 거예요, 제가.
<laughs> 네, 그렇죠.
그래서 파트라슈의 개가 아니고 플란더스의 개에 나오는 파트라슈.
네, 그렇죠, 그렇죠. 플란더스. 제가 뭐라고 했죠? 파블로프의 개라 그러지 않았나요, 지금? 뭐가 맞는 거죠?
뭐, 뭐 모르겠어요. 저도.
뭐가 맞아요?
예.
플란더스. 저, 제가 뭐라고, 파블로프의 개.
맞아요, 맞아요.
파블로프 누구예요?
파, 파트라슈의 개.
파블로프 누구죠?
파블로프는 그 과학 시간에 나오는 그 뭐 맛있는 거 주면은 짖고 그, 그 실험 있잖아요.
<laughs> 아, 그러나요? 아, 짖는, 아, 아, 짖는다고요?
파블로프의 실험 그래가지고.
뭐라고요?
예.
아, 종치면 밥 줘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파블로프가? 아, 조건 반사 실험을 제가 얘기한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정확히 알고 계시네요.
어, 오.
예.
우리만 잘 몰랐네요.
그게 사실 중학교 삼 학년 과학 시간에 나오는 건데 공부 많이 하시지 않으셨어요, 자이로 씨?
저요?
예.
공부하는 척 했어요. 저희 담임 선생님께서 제가 대답은 잘했거든요.
아, 예, 예.
그래서 저한테 속았다고.
네네네. <laughs>
똑, 똑, 똑 부러지는 줄 알았는데 공부 못해가지고.
노원중 삼 학년 때인가요, 혹시?
아니, 노원중에는 광운중이라서.
광운중이었나요?
갑자기 왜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죠? <laughs> 노원구인데 거기 이제 광운중이라는 학교가 있어요.
뭐 노원구 쪽 아니셨나요? 예.
광운중, 광운대 이렇게 있는데 저는 광, 광운고, 광운대 있는데 전 광운중을 나왔죠.
아,
어디 나오셨어요?
저는 양정중학교 나왔습니다.
거긴 또 어디죠?
양천구 목동 육 단지 앞에 있습니다.
아, 육 단지 앞에 있습니까?
예.
어, 네.
예.
저희는 뭐 학연이 없네요. 어, 고등학교가 있네요, 저희는.
고등학교 같이 나왔죠.
아, 저희는 사실 고등학교 동기예요.
또. 네, 그렇죠.
네, 그쵸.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아현이라는 학교에, 네, 그 직업학교였죠.
그렇죠. 네.
아, 네.
저희 <laughs> 직업학교는 월요일마다 그냥 일반 교실에 어디 되게 그 하-, 학교를 어, 월요일만 원래 본교를 가요.
맞아요.
그래서 월요일날 약간 저희 뭐 약간 좀 뭐랄까요?
그렇죠.
되게 되게 끝쪽 반에다가 무슨 창피하듯이 <laughs> 이렇게 몰아놓고 그랬는데 어떠셨어요?
이게 이제 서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이제 인문계에서는 뭐 야자도 해야 되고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데 뭐 아시다시피 자이로 씨는 공부를 열심히 하셨지만 저는 또 열심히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일부러 얘기 안 하고 있었어요.
아니, 동환이 공부 잘했잖아요.
그러니까 열심히 하지 않았는데 잘하는 애들 반에 좀 있잖아요.
재수 없어.
약간 제가 또 아무튼 뭐 그랬는데 그래서 뭐 월요일을 제외하고 화수목금토에 그 학교를 갔는데 그래서 자이로 씨를 만났죠.
그렇죠, 그렇죠. 그때 그때 여-, 인연이 닿아서, 어, 지금까지 이렇게 인연이 이어오고 있어요. 네.
좋습니다.
좋은 인연이네요, 그렇죠?
네, 아주 좋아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어, 좋은 곡을 좀 들려드릴까 하죠, 그렇죠?
그렇죠. 어떤 곡이 준비되어 있죠?
어, 오늘은, 어, 똑같습니다. <laughs> 네, 똑같습니다. 다만, 다만 저희들의 호흡이 좀 다를 겁니다. 공연은 매회 매회 다릅니다. 여러분들은 그 호흡을 좀 따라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어, 여행을 본, 보내드릴 곳은 어디죠? 아, 여기입니까? <laughs> 네, E 마이너 G A랍니다. 어, 나리타에서 너 들려드릴게요.
나리타에서 너 들으셨습니다. 아, 정말 아름다운 곡이죠. 진짜 좋아하는 곡입니다. 어, 사실 제가 오늘 막공이어서 자이로 씨 재미난 걸 하나 준비했어요. 선물을 준비했어요. 이건 몰랐지. 아, 그래서 제가 오늘 나오기 전에 뭘 좀 우리 자이로 씨 이렇게 선물 좀 주면 좋을까 했는데 어떤 선물 제가 갖고 왔을 것 같으세요?
이십사 케이 금반지.
피크 정답입니다. <laughs> 아니, 제가 기타 요즘 배우고 있는데 어, 아무래도 제가 일 년 동안 쓰던 피크를 드리는 게 어떨까 해가지고 준비를 해왔는데, 자, 이게 제가 이거 미리수별로 다 준비해왔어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 볼게요.
이 셋 중에서 오늘 공연을 오늘 이걸로 한번 해보는 거 어떠냐, 남은 공연을 계속 생각을 해서 쓸만한 게 있나요?
오, 많이 달았네요.
네.
어, 네, 의미가 금방 부러질 것 같은데.
의미가 있는 선물이지 않나.
알겠습니다. 이거 두 개는 어, 이, 이, 통기타 피크네요.
예. 아, 그래요?
네, 이거 두 개는 이렇게 생긴 건 통기타 피크여서 이걸로 이제, 이제 후려치다 보면은 이제 이게 후려쳐져야 돼요.
아,
<laughs> 나불나불 거리는 상황이 생깁니다.
그래서 안 받겠다는 건가요, 지금?
아니, 받아요. 받는데 어, 너무 고맙네.
예, 예.
이런 선물 주고.
제가 직접 쓰던 겁니다, 이거.
아, 네.
어.
어, 뭔가 유명 기타리스트한테 받으면 모르겠는데 <laughs> 유명 피아니스트한테 <laughs> 기타 피크를 받으니까 어, 되게 이걸로 오늘 한번 공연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저 요즘 잘 쳐요. 어, 진짜죠? 그거 계속 하는 겁니다.
네. 네, 이걸로 일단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손에 안 맞으면 또 안 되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보통은 그 저기 게스트가 선물을 받는 게 보통이라고 알고 있는데 제가 주고 있네요.
네, 어, 저는 뭐, 아, 진짜 제가 준비 안 했을까 봐요.
저 뭐 없나요? 선물? 어? 아, <laughs> 아 좋네요.
이따 대기실에서 봐요. <laughs>
아. <laughs>
큰일 났네.
아무튼 오늘 어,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또 자이로 씨를 음, 보내게 되었는데 앞으로 일정이 어떻게 되시죠?
네네.
음.
아, 앞으로 일정이요?
예.
어, 이제 일단 집에서 좀 요양을 좀 할 생각이고요.
요양.
어, 일단 요양을 하면서, 어, 심신을 단련하고, 어, 스케줄이 있는 거 간간히 좀 한 다음에, 어, 이제 갈채비를 좀 꾸려야 되지 않을까.
음. 하... 제가 많이 도와드릴게요.
어떤 걸 도와주실 거죠?
제가 일단 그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입대한 지 십 년 됐거든요. 그래서 대선배로서 우리 자이로 씨가 어떻게 하면 건강하고 알차게 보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강의하는 시간도 좀 가져보고 많이 도와줄 거예요, 제가. 여러분 너무 걱정 마세요.
네.
너무 든든하다. <laughs> 진짜 너무 든든하다. 그래서 어, <laughs> 어, 그 얘기를 해버리니까 갑자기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고요.
아, 음.
그런 거 아세요 혹시?
아, 근데 금방 가요. 사실 뭐 민석이 지금 벌써 두 달 남은 거 아시죠?
네, 아, 그렇죠. 너무 아, 몇 달 남았어요?
우리 멜로망스에 노래하는 우리 김민석 군이 두 달밖에 안 남았대요.
거기 남군생활을 빨리 가죠?
그게 문제인 거예요.
그게 문제네요.
근데 분명히 우리 중재 씨도 금방 갈 거예요. 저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의심치 않고요.
음, 좋네요.
그래서 다음 곡은 뭔가요?
다음 곡도 역시 어, 이런 오늘 음, 자이로 씨의 마음을 담은 곡이죠. 음, 어, 산책을 좀 떠나볼까 하는데요. 어떤 산책을 가는 거죠?
어, 오늘 동환 씨 같은 어, 귀여운 어, 강아지의 산책을 들려드릴 건데, 여러분들도 같이 따라하고 싶으신 분 있으시면은 어, 혹시 강아지 데리고 오신 분들은 강아지끼리 알아서 짖으시면 됩니다. 네. 이게 무슨 노래야? 짜증나게 갑자기. 너 정말 양아치구나.
동환 씨에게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고마워.
기대할게요, 이따.
네. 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아, 너무 잘하십니다.